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31인 중 찬성 225인, 반대 1인, 기권 5인으로서 여수순천 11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안은 행정안전부의 추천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저 울먹임을 어떻게 다 이야기할 수 있을까 싶습니다. 예, 2021년 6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참 많은 분들께서 지켜봤을 그 장면 오늘 시작과 함께 만나봤는데요. 오늘은 73년, 사건 발생 73년, 국회에서는 20년 넘게 이어졌던 그 마침표를 찍은 날, 바로 통한의 역사에 마침표를 찍은 역사적인 날을 우리가 드디어 맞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순사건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하는 감격적인 순간을 영상으로 함께 보고 오셨는데요.
네,
저희도 오늘 이 날을 좀 환영하고 기리기 위해서 의미하는 그 여순사건을 상징하는 동백꽃 모양의 배지를 이렇게 좀 달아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정말 보고 오는데 가슴이 좀 뭉클하고 많은 분들의 염원이 이루어진 것 같아서 괜히 마음이 진짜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참 뭐 이제 시작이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시작이라는 발걸음을 떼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기다려왔는지 모든 지역민들께서 다 같은 마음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그 현장 보면서 야, 정말 이제는 좀 그래도 진상 회복이 좀 되나? 진상 규명이 되나? 명예 회복이 되나? 이런 기대감을 갖기에 충분한 그런 첫걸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을 담기 위해서 저희 여수MBC도 함께했는데요. 취재 기자가 아침 일찍 국회로 출발해서 <laughs> 국회 현장을 취재를 해오고 지금도 국회에 나가 있습니다.
네.
국회 현장에 나가 있는 조희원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희원 기자.
네, 국회에 나와 있습니다.
아유, 바쁩니다. 어제 스튜디오에서 함께 친절한 기자들하고 오늘은 이제 국회에 나가 있는데 아침 일찍 또 출발했다고 들었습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여순사건 특별법이 오늘 오후 한 3시경쯤에 드디어 통과됐습니다. 참 지역민들의 염원이 담겨 있었던 그런 내용이었는데 행안위 위원장이죠. 서영교 의원이 울먹이는 모습도 보이기도 했었고 오늘 쭉 보셨던 현장 상황 이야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오후 2시에 국회 로텐더홀에서 본회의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본회의에서는 80여 건의 안건이 다뤄졌는데요. 이 중에 여순사건 특별법은 10번째였습니다. 4.19 혁명의 단초가 됐던 3.15 의거 명예회복과 보상에 관한 법률과 함께 묶였는데요. 그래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서영교 의원이 이 안건들을 투표에 상정할 때 오늘은 역사적인 날이다라면서 울먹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투표가 진행되기 전에 소병철 의원이 짧은 발언을 했습니다. 화합과 통합으로 나아가게 된 역사적인 날로 기억이 될 것이다. 희생자와 유족들의 손을 대한민국이 드디어 잡아주게 됐다. 대승적인 결단을 내려준 야당 의원들에게 감사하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투표는 131명의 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225명의 찬성표를 얻었고요. 반대 1표, 또 기권 5표가 나왔습니다.
네.
네, 어제 이야기를 함께 나눴었지만 사실 법사위 통과 전까지만 해도 과연 이 법 제정이 가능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 사실인데 특별법 통과 이후에 가장 궁금한 게 현장 분위기예요.
네.
현장 분위기는 좀 어땠나요?
네, 저희 취재진은 국회 본관 4층에서 서울유족회 회원 한 10여 명과 함께 이 통과를 지켜봤는데요. 통과가 됐다 이런 말이 들리자 유족분들은 만세 삼창을 하셨습니다. 정말 기쁜 모습이었는데요. 어떤 분들은 감정이 북받쳐서 눈물을 흘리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자훈 서울유족회장은 정말 영령들이 이제는 편히 잠들 수 있게 됐다. 늦었지만 특별법을 제정해줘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만장일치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반대 한 표, 기권 5표가 나와서 조금 아쉬운 면은 있지만 그래도 빨리 통과가 됐다는 것에 많은 지역민들께서도 환호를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서울 유족회 회장님 말고 만나본 다른 뭐 관계자분들이랄지 유족분들 이야기도 좀 들어보셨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많은 유족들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청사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이제 통과를 지켜보셨는데요. 대부분 정말 믿기지 않는다 이런 반응이셨습니다.
네. 조 기자 역시 이제 뭐 지난해부터 여순사건 특별법 촉구하는 특별기획을 해왔습니다. 증인이라는 프로젝트였는데 증인도 이제 대망의 끝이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참 기쁜 날입니다.
네.
아픔을 또 알려오셨는데 오늘 조희원 기자의 소회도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느끼셨어요?
말씀하신 그 증인을 시작할 때가 지난해 7월이었는데요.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과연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사실 들긴 했었거든요. 너무나 되면 좋겠지만 특히 발의가 되고 한 9개월 동안 표류하는 걸 보면서 점점 기대가 저도 실망으로 바뀌었었는데요. 올해 초부터 좀 다른 분위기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4월에 이제 상임위 소위원회를 통과하면서 어쩌면 정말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늘 정말 통과가 되는 걸 지켜보니까 유족분들이 또 우시는 걸 지켜보니까 제가 만났던 유족분들이 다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또 하나는 증인으로 지금까지 해왔지만 앞으로는 또 실무위원회 활동이 너무나 중요한데 이때 저희 여수MBC가 어떤 거를 또 해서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취재를 하면서 유족들의 모습을 가장 옆에서 많이 지켜본 취재 기자 중에 한 명으로서 가슴이 또 울컥하고 남달랐을 것 같은데 말씀하신 것처럼 여순사건 희생자들과 그 유족들 입장에서는 이번 특별법 제정이 73년의 억울함을 풀 수 있는 그 첫 걸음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앞으로의 진행 과정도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되나요?
일단 특별법은 6개월 뒤에 시행되고 공표가 되는데요. 6개월 동안의 준비 작업이 있습니다. 일단 실무위원회를 구성을 해야 되는 작업이 남아있고요. 또 여러 가지 또 조례도 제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라남도와 여수시, 순천시 같은 경우에는 또 별도로 지금 제주 4.3 평화공원 같은 그런 기록관을 준비한 작업을 하고 있고, 전라남도는 자체 피해 실태 조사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일단 실무위원회가 출범을 하면 지금까지 자체적으로 지자체가 했던 그런 조사들을 규합하는 과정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자료들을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았던 자료들을 확보해서 진상을 규명하는 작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정은 됐지만 아직 넘어야 될 산이 많다고 시민단체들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역민분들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셔야 할 사안일 것 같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아무래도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16대, 18대, 19대, 20대 지나서 드디어 21대, 물론 한 해를 넘기긴 했지만 통과까지 어쨌든 이끌어냈습니다. 뭐 전남 동부 지역이 또 1호 공약이기도 했었는데 관련돼서 국회의원들의 기자회견도 오늘 있었죠?
네, 맞습니다. 끝나고 본회의가 다 끝나고 5시가 넘어서 전남 동부권 의원 5명과 또 서영교 위원장이 함께 모여서 기자회견을 진행했는데요. 아무래도 정말 벅차게 다들 울먹이시면서 이렇게 제정이 된 것에 대해서 야당의 대승적인 결단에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앞으로 꼭 실무위원회 활동까지도 잘 지켜보고 끌어나가겠다 이런 말을 전해왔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뉴스데스크까지 쭉 고생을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위로의 말씀 먼저 좀 드리면서 잘 끝내시고 조심히 내려오시기 바랄게요. 조희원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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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국회에 나가 있는 조희원 기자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잠시 후 8시 뉴스에서도 저희가 이 소식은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 특별법 제정 또 누구보다 반가울 분들 뭐 정말 많이들 계실 테지만 아무래도 유족분들, 유가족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마음이실지 직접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 마련할 텐데 앞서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참 많은 분들께서 좀 목 놓아 우는 모습도 좀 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눈물이 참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여순사건 유족회 여수지회 서장수 회장 전화 연결돼 있거든요. 모시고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회장님 나와 계신가요?
예, 나와 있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73년 만에 그리고 국회에서는 20년 만에 여순사건 특별법이 통과됐습니다. 직접 지켜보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시청에 모여서 함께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 말씀 먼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개무량합니다.
네, 감개무량이라는 이 네 글자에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이야기일 것 같은데, 아니 궁금한 게 어제 밤 잠은 좀 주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유, 그러니까요.
어떠십니까?
밤 한숨 못 자다가 잠시 들었는데 제가 그 유복자입니다.
예.
네.
저희 어머님이 어제 꿈에 나타났습니다. 환한 미소를 짓더라고요.
어머니께서 환하게 웃으셨어요?
예, 예.
어떤 이야기를 좀 하시던가요? 들으셨습니까, 혹시?
말씀은 안 하시고 환하게 웃고만 계셨습니다.
아마 그 환한 웃음 속에 오늘의 결과를 미리 알고 말씀을 슬며시 해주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같이 지켜보신 분들하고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누셨어요?
그러니까요.
결과 발표난 이후에.
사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역사는 사실 그대로 진실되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짧은 기간에 많은 자국민 학살로 인간성이 말살된 처참한 죽음과 공동체 붕괴와 공포 속에 73년을 지내왔습니다.
네.
할 말을 다 잃고 울기만 했죠.
네.
그래서
계속 말씀하시죠. 네.
이번 이 특별법이
네.
진상규명을 철저히 해가지고 피해자의 명예회복이 중요하며 이것을 거울 삼아 새로운 역사 정립이 되어야 한다. 이것을 저희들은 부탁드립니다.
예, 뭐 하나같이 다 공감합니다.
네.
예, 계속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유가족을 봤을 때 너무 아파했습니다. 어떤 트라우마, 어떤 그 안에 살던 식모나 머슴살이 하면서 남 눈치를 보면서 살던 그것들이 지금도 모든 대피 기피증이 있는가 하면 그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는 어떤 방향은 없는가.
네.
또 너무 힘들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좀이라도 위안을 줄 수 있는 어떤 그 방향은 없는가. 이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고, 이것이 앞으로 어떻게 보면 인권에 관한 사항이었습니다. 그 무참히 양민 학살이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분들에 대한 인권이 73년간 그대로 잠재워졌다는 이 얘기에 본다면 이것을 승화시켜주기 위해서 이 발상지인 여수에다가 어떻게 보면 인권의 존중, 평화의 도시를 만들어서 승화시켜주면 아마 우리 유족들이 이 도시에 또 인권의 상징으로 승화된 것을 보고 위안을 삼을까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진실규명, 명예회복의 이제 첫걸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야 첫걸음이 이제 내디뎌진 건데 그 첫걸음도 참 귀하고 값진 그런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네.
지난해부터 또 안 그래도 이야기를 또 해볼 게 앞으로도 통과 이후에 살펴볼 내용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뭐 민간인 유족과 경찰, 뭐 군인 유족들 뭐 함께 합동 추념식 자리도 만들어 왔었고 그런 화합의 분위기도 많이 만들어 오셨는데 앞으로도 이런 내용들이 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하실 예정이십니까?
저희들은 대승적 차원에서 사실 어느 누구한테도 사과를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이 부모님들의 이 죽음이 우리나라 전체, 세계 전체 인류가 인권을 중시하는 그런 그 중시 사상으로 돌아간다면 저희들은 다 호응할 수 있고 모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인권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 여순사건 특별법에 대해서 바라시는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순사건 특별법을 저희들은 선 통과, 후 보완 이렇게 그 방향을 잡았습니다.
예.
네.
왜냐하면 너무 늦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미흡한 점들이 많습니다.
네.
2년 안에 진상규명이라는 것이 가능할 것인가. 또 어떻게 보면 희생당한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안 계십니다. 그런데 희생자에 한해서 모든 배보상에 관한 생활 또 그렇지 않으면 치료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은 유가족 73년 살았던 유가족들이 더욱 더 느꼈던 고생이고 이분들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지 돌아가신 분한테 지금 의료 혜택을 줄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분들한테 어떤 보상을 줄 것입니까?
예.
그것은 좀 잘못됐다고 보완해야 할 사항이라고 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첫걸음이 내디뎌졌고 보완할 내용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끊임없이
예.
예.
이제 지역민들께서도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마무리를 슬슬 해야 될 것 같은데 회장님 그래도 오늘 기분은 좀 좋으시죠?
저는 지금 현재 나와서 훨훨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벌벌 날아다니고 계세요.
우리 국가가 미래가 밝다.
음, 네.
역시 대기만성이란 것이 이런 것이구나.
예,
예.
그 면에서 꼭 풀어야 할 문제점이 여순 사건이라고 봤는데 겨우 오늘 문턱을 넘어섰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잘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회장.
우리나라 만만세입니다.
네, 회장님 오늘은 다리 쭉 뻗고 좀 푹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서장수 여순사건 여수시 지회장 서장수 회장과 말씀 또 나눠봤습니다.